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하와이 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하와이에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저
마우이섬이
운이 좋으면 혹등고래도 볼 수 있다 그럽니다. 그리고 거북이도 볼 수 있다 그럽니다.
그 마우이섬 주변으로 고래들이 새끼를 낳으러 와요. 왜 여기서 새끼를 낳냐면 마우이섬 주위는 수온이 따뜻하고 먹거리가 많아서 새끼를 낳아서 산후조리를 항상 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크면 다시 알래스카로 가요. 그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하와이를 방문 중인데요. 하와이의 우리나라 지도, 대한민국 지도와 너무나 흡사한 집들로 이루어진 지도 모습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멀리 산 꼭대기에 하늘이 보이고 구름이 보이죠. 그 밑으로 집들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지도처럼 이렇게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지도처럼 우리나라 지도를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하와이의 집들로 구성된 오른쪽에는 코코 산, 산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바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와이 다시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지도 모습을 지닌 마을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Oh yeah, that's it. I'll make you mine and mine for good.
Oh yeah,
ʻOe au pumehana tāua, me aʻu ʻoe ʻolu nei puʻuwai ia lā. A lilo ana lilo ʻoe iaʻu. A ʻoe ia, he lilo ana lilo ʻoe iaʻu. A hahana onaona lā, tau maka iʻa nei e tai pau. Wahine uʻi, he uʻi no ka wahine leo one, manu leo leʻa ia o te tuahiwi. Naʻu nō, naʻu nō e lei haʻaheo. Hele wale atu nō ka manaʻo lā i laila. Hoʻohihi kau nō ko nui ʻino, naʻu hoʻokahi wale nō. Me ʻoe au pumehana tāua, me aʻu ʻoe ʻolu nei puʻuwai ia lā. A lilo ana lilo ʻoe iaʻu, iaʻu, a lilo ana lilo iaʻu.
Oh yeah, that's it. You'll be mine and mine. Mahalo, ladies. Now, back in the day in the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하와이에 있는 대한민국 지도 형태를 가진 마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